안녕하세요. 난초사여입니다. 오늘은 함평으로 천사님과 어, 대한민국 난 명품 대제전에 왔습니다. 앞에 어, 연도별로 어, 시상한 음, 난초 사진, 난초꽃 사진들이 있는데요. 올해는 어떤 꽃이 어, 대통령상을 받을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어, 여기 날씨 춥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천오 년도에 탔던 천황소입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이천육 년도에 어, 대상 먹었던 항아소죠. 황금소. 그 옆에는 이천칠 년 천홍소라고 써있는데 허, 홍화소심. 어, 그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진짜 상 받기에는 정말 이분들이 얼마나 노력이, 노력을 하셨을지 정말 마음에 와닿습니다. 자, 어, 이천팔 년도는 태극선이 상을 탔네요. 그 다음에 이천구 년도에 일호라. 일호라랑 뭐 꾸준히 잘 팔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천십 년도에는 주구마, 동각. 아, 골고루 잘 탔네요. 자, 이천십일 년은 대상 중투, 어, 금강산이라고, 어, 대상을 먹었고요. 자, 이천십이 년에도 항아소주 가늠이 탔네. 골고루 정말 상을 탔네요. 자, 이천십삼 년은 뭐가 탔을까요? 자, 보름달이 탔네요. 자, 며칠 전에, 어, 화순에서도 보름달이 대상 먹었죠. 그, 자, 이천십사 년 황금소. 자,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은 또 동강이 상을 탔네요. 자, 이천십육 년은 또 보름달이 또 탔네요. 오, 진짜 저 자태 보세요 한번. 자, 이천십칠 년은 뭐가 대상 탔을까요? 자, 아가씨가 탔네요. 아가씨. 아줌마 아니고 아가씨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은 자, 태웅소가 또 상을 탔네요. 자, 자, 이천십구 년은 또 뭐가 탔을까요? 이천십구 년에도 보름달이네요.
자, 이천이십일 년 왕중왕이라고 대상을 또 탔네요. 자, 이천이십이 년은 또 보름달. 올해는 또 뭐가 대상을 먹을까요? 어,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어, 대체로 보니까 보름달이 상을 많이 탔네요. 올해는 어떤 품종이 또 상을, 대상을 거머쥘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고요. 어, 저희는 여-, 오늘 일찍 왔습니다. 자리 피기해서. 어, 함평 굉장히 추운데요. 자, 이천십삼 년에는 뭐가 상이 탈지는 아무도 모르고, 어, 기대가 되네요. 또 어떤, 올해는 또 어떤 작품이 어떻게 또 올지, 어, 장, 전시가 될지는 아직 전시가 덜 됐고요. 아니, 밖에 보니까 목련이 이쁘게 다 만개가 됐더라고요. 자, 자, 가족 단위로 꽃 구경 오시고요. 어, 함평으로 놀러 오세요. 이렇게 키우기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자, 보름달. 아, 보름달 자태 한번 보세요. 어, 화순에서도 보름달이 일, 어, 일 등 났습니다. 어, 부상으로는 상, 부상으로 황금컵 거의 이천만 원 상당의, 어, 상품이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자, 동강 꽃도 굉장히 예쁘네요. 이천십오 년에, 어, 대상 거머쥐었던 동광. 에, 이천십사 년에 대상 황금속. 자, 이천이십삼 년은 또 어떤, 어, 품종이 대상을 거머쥘지는, 어, 기대가 또 되네요. 또 오늘도, 어, 대상이, 어, 발표될 때까지 저희는 자리를 떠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하루만 또 힘차게 달려보시면 주말입니다. 자, 힘차게 달려보시고요. 또 주말에 가족분들과 나들이 함평으로 오세요. 자, 이천십일 년에 대상을 거머쥐었던 금강산. 음.
아, 저는 죽음 소심을 좋아합니다. 동강. 아, 너무 이쁩니다. 아, 이렇게 키워봤으면 좋겠어요. 아, 이로라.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이로라는 꾸준히 판매가 되고요. 다른 지금 여기 에, 대상 거머쥔 모든 난초들이 꾸준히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세극성도 옛날에는 <laughs> 정말 날렸죠. 자, 천홍소입니다. 네, 아까도 보여드렸죠? 황금소, 항화소심 이쁘죠? 자, 이천오 년도에 다시 왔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시고요. 어, 오늘만 잘 버티시면 또 주말입니다. 또 주말에 함평으로 꼭 구경 오시고요. 또 너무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영상으로서, 어, 또 분위기 전환하시고요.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 여기는 한창 지금 상인들이 지금 난 판매하기 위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아직 일반인들은 아직 오지 않고 있고요. 어, 네. 내일부터 또 일반인들이 많이 오겠죠. 아, 함평에서, 어, 대한민국 난 명품 대제전에 왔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또 주말에 함평으로 놀러 오세요. 난초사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